b o 오늘은 25번째 베두세양 수준의 독해문 하나 볼게요. 프랑스 경제 다양한 분야를 갖춘 강대국. 그래서 한번 내용을 바로 시작해 볼게요. Economie de la France, une puissance diversifiée. 해서 프랑스의 경제 어, 다양화돼 뭐 다양한 강점을 가진 그런 어 힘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의역을 조금 해서 뭐 강대국 정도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L'économie de la France est l'une des plus grandes et des plus diversifiées d'Europe. 서 유럽에서 가장 크고 그리고 가장 다양화된 다양한 경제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 경제는. 아, 그래서 여기 지금 대가 나온 이유는 여기 묶인 거예요. 대풀리 그렇죠. d 레 u 레 합친 거라 보시면 되고. 아, Au cadre des échanges internationaux, elle bénéficie de n o m b r t a m m e n t son secteur industriel, son agriculture et son rôle dans le commerce mondial, 의 교류의 중심에서 꺄크포가 사거리잖아요. 그렇죠? 그 중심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거리에서 어 중심에 위치한 이 프랑스는 L, 그렇죠? 그녀 프랑스는 b n 베네피 e 이런 여러 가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b n f 베네 e de nombreux autres 여러 가지 이런 강점을 어 지니고 있는데요. notamment 특히 son secteur industriels 산업 분야와 son agriculture 농업과 et son rôle dans le commerce mondial에서 이제 아 이런 세계 무역에서의 세계 무역에서의 그 프랑스의 역할 등 이런 어, 강점들을 다양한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원래 참고로 베네피스에는 전체 늘 원래 있는 친구고 놈버고라는 형용사 복수형용사도 보통 어, 부정관사 는가 앞에 따라 오거든요. 근데 이 전치사 뒤에는, 뒤에는, de, 뭐, de, de, s, 이런 친구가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떨어진 거예요. 따라서, 어, 얘는 지금 전치사인 겁니다. 어, 혹시 모르실까봐 한번더 알려드려, 알려드려요. Elle b é n é f i c e de, de, nombreux, a n d e m i a L'industrie reste un pilier de l'économie française, même si elle a subi un déclin au fil des années. 해서, 산업은 헤스 여전히 그렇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그렇다, 이런 뉘앙스라 보시면 되고. 그래서 프랑스 경제인 중심축이다. 어, m e m s 임에도 불구하고, 수비 겪었어요. 어, and 옷 e c l i 이 수년간, 시간이 흐르면서, 그죠 수년이 흐르면서, 수년간, 이렇게 세태를, 어, 세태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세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전히 경제의 중심축이라는 거죠. 어, le secteur de l'automobile de l a é r o n a u t i q u e 에듀 du luxe sont parmi les plus 이런 자동차 항공 우주 명품 등의 그런 산업 그런 분야들이 어, 가장 어, 가장이런 활발한 분야들 중 분야들에 속해 있다. 분야들 사이에 있다. 즉 분야들 분야들 분야 중 하나다. des entreprises comme a i r b l v m 서뭐 이런 에어버스 르노 그리고 루이비통 그 모에 헤네시 그렇 그런 같은 기업들은 rayonner la France à l'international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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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 ailleurs 또한, uh, La France est un leader mondial dans l'industrie nucléaire fournissant une grande partie de son électricité grâce à des réacteurs nucléaires France 어, 원자력 산업에서도, 원자력 산업에서 세계 리더입니다. 세계적인 선도국입니다. 선도국이고, 어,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 전기의 대부분을, 전기의 대부분을, 이 원자로 덕분에, 뭐, 원자로를 통해서, 어, 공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L'Agriculture Française, 프랑스 농업은, 아, 어, et également t a un s e 주요 산업인데요. m e si elle représente une part plus faible du produit intérieur brut. 어, 이이베라고 해서 국내 청, 총생산, 영어로 하면 GDP죠. 그렇죠? 이것도 외워 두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p 이베 produit intérieur brut이 르납니다 음. 그래서 의 가장 어 가장이 낮은 가장 가장 약한 부분을 나타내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비중은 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낮지만 낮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아주 중요한 상어 주요 산업 산업이라라는 중요 주요, 주요 분야라는 거죠. les produits du terroir tel que le vin, le fromage, les céréales et les l é g u m e s 그래서 야채 뭐 곡물 comme les vins. sont exportés dans le monde entier La France est le premier producteur mondial de vin et est réputé pour ses régions viticoles, comme Bordeaux et la Champagne qui attire également des touristes du monde entier. So, 와인 세계 뭐 생산국 첫 번째 생산하는 이제 생산국이란 뜻이죠. 여기서는 프로덕터가 생산자라는 뜻이고 국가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 세계 첫 번째 1등 어 세계 최대 와인 어 생산국이고 예프때 그리고 유명합니다. 어 뭘로? 그 프랑스의 와인 산지들로 예를 들어서 보르도라든지 이런 샹프니 같은 샹파뉴 그죠 샹파뉴 같은 근데 이 곳은 또 어디냐면은 이렇게 끌어당긴데요. 어 끌어온대요 또한 아, 어, 전 세계의 전 세계의 이런 투어리스트들을 어 관광객들을 이렇게 끌어 모읍니다. s p o n d a n t o r o le secteur de des services a pris de plus en plus d'importance ces dernières décennies et ç 어이 서비스 분야가 어이 서비스 뭐 산업, 뭐 서비스 분야가 어 이렇게 테이크를 한 거예요. 잡은 거죠. 뭐를 점점 더 많은 점점 더큰 중요성을, 이제 점점 더이 산업이, 서비스 산업이 중요해졌다라는 거죠. 최근 몇 년간, 최근 수십 년간. 데스니가 10년, 년 정도란 뜻이고, 네근예그가 최근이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어, 이렇게 수십 년간 복수니까. 음. 이 서비스 산업이 유명해졌고, 어, 중요성이, 중요성이 더 커졌고, 어, 루토키스무, 어, 관광 산업. En particulier, 특히, 관광 산업은 주의 콜, ôle fondamental dans l'économie. 이 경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적인 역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주의콜 그렇죠? La France est le pays le plus visité au monde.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방문되는 나라이고, attirant chaque année, 매년, des millions de touristes grâce à ses monuments historiques, ses musées, ses paysages, 에사 퀴이진에서뭐 프랑스 의 요리 풍경 뭐 그리고 박물관들 그리고 역사적인 기념 기념물 뭐 기념비들 뭐 유적들 덕분에 아, 수백만 명의 이 관광객들을 매년 끌어당긴다라는 거죠. 음. 그다음에 le secteur financier 이제 금융 부분 그러니 lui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에떼기 할망 미안 d 블 v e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미양이 자리라는 뜻이 있어요. Paris est un centre f i n a n c i e 이라는 말은 가장 중요한, 뭐, 으뜸 가는, 매우 중요한 이라는 뜻이, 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뭐, 그런 돈, 주요 금융 중심지다. 어, 뭐, 또뭘 가지고 있냐면, La b o 파리에서 파리 증권거래소를 가지고 있는 이 주요, 어, 금융 중심지이고, 이엘 l l j o u 약간 키 역할을 한대요. 어, 핵심적인 역할을 한대요. Dans les échanges, b 유럽의 그런 어, 주식, 주식 거래에 있어서. 복수가 참고로 장학금이라는 뜻이 있고, b 시에도 참고로 장학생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금이랑은 그 다른, 다른 뜻으로 지금 주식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어, en 또한, la France est l'un des p r i n c i p a u c o n t r i b u t e r s au budget de l'Union européenne. 스키 호플레트 e son poids d a n 에서 이런 유럽 연합 유럽 연합의 예산에 어 주요 기여하는 나라들 중 하나다 주요 국 주요 어 기여국 중 하나인데 이는 앞에 있는 이 문장을 다 받아오는 거 이런 사실이 키기 이는 호플트어 보여줍니다 뭐 반영합니다 송부와 그의 이 프랑스의 무게를 세계 경제에서의, 이제 프랑스의 이제 위상, 뭐, 그런 무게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보여준다라는 거죠. Si la France connaît une situation économique plutôt stable, 그래서 C는, 어, 뭐, 뭐, 이면, 뭐, 뭐, 하면, 그런 조건의 의미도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경우에, 뭐, 뭐, 인 반면에, 이런 의미로 해석했을 때, 해석, 해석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는 뭐, 뭐, 이지만, 이렇게 해석했을 때, 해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신문, 어, 신문을 읽으시거나, 배양 이상의 글을 읽을 때, 이렇게 시절이 맨 앞에 나올 때, 어, 하면, 뭐, 뭐, 이면, 근데 해석이 잘안 돼. 그럴 때, 뭐, 뭐, 인 반면에, 뭐, 뭐, 인 것은, 뭐, 뭐, 이지만, 이라고 해석했을 때해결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일단 해결을 하시면은 우리가 독해할 때는 그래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랑스는 꼬네, 코네, 꼬네트가 겪다, 알다란 뜻도 있지 뭔가 어떤 상황을 겪는 거거든요. 왜냐면 꼬네트가 알다는 알다인데 뭔가 내가 직접 몸소, 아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떡볶이를 알아요? 그럼 떡볶이를 먹어봤다라는 이앙스까지줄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프랑스를 알아요? 그럼 프랑스를 가봤다라는 이앙스까지줄수 있는 동사가 이 바로 코네트 동사거든요. 그래서, 이코네트는 그냥 여기서, 여기서는, 어, 이런, 어, 비교적, 이런 안정적인 경제 상황을 이렇게 겪고 있지만, 좀 의역을 해서 유지하고 있지만, 뭐 또는 가지고 있지만, 음, 엘두아넷엘두아넥무왕 그러나 faire face, 아, 뭐뭐를 이제 맞서야 되는 거죠. 직면해야 합니다. 어, 아, p l u s i e u r 여러, 도전에 직면을 해야 하고, n o t 특히, le c h ô 이런, 아 실업률, 실업, 키 u 스 r s t 근데 그 실업이 아직 여전히 높대요. 어, reste élevé. particulièrement, 특히, chez les jeunes, 젊은 층, 청년층에게서, 그쵸? De plus, 게다가, l i n 이 o v a t i o n et la digitalisation sont des enjeux importants dans le futur. 서 미래에, 미래의 이런, 중요한 문제래요. 뭐가, 이런 혁신과 디지털화가, 어, 이미래미래 미래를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문제다. 중요한 뭐 과제다. 음. La France doit donc, 따라서, France는 따라서, se réinventer pour maintenir sa compétitivité dans un monde globalisé. 이런 세계화된, 글로벌화된 세계, 세상에서, 뭐 세계에서, 어, 본인의 경쟁력을 이렇게 유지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재창조해야 합니다. 어, 하나 찍고 넘어갈게요. 이엉슈라는 말도 우리가 생각보다 배도 이상해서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c o n c l u 결론적으로 l 코노미드 o m i e 프랑스의 경제는 e s 멜 un 단 é 스트 n g e d i n d u s t 에서 이런 옛날과 옛 것과 그리고 이런 최근에, 그렇죠? 현대의 그런 산업 음. 뭐 전통 산업과 뭐 첨단의 그런 산업 있죠 그렇죠? 산업들이 이렇게 합쳐진 거다 이렇게 합쳐진 것이고 avec des secteurs variés allant de l'agriculture et à la haute technologie에서 이런 어, 농, 농업에서 농업에서 첨단 산업까지 첨단 기술까지 그렇죠 고그 기술이거든요 뜻 직역을 하면은 그래서 좀 의역을 해서 첨단 기술까지 첨단 산업까지 가는 어, 다양한 분야를 가진 다양한 그런 분야를 가진 현대적이고 현대적이고 현대적인 산업과 그리고 옛날 그 옛날 산업에 그런 합쳐 놓은 것이다. Malgré des d é f i 내부적인 그런 도전적 내부적인 도전, 즉 도전해야 되는 건 결국에는 문제적이죠. 그래서 내부적인 도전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인 어, 내부에 있는 그런 문제들에도 불구하고 le p 이 국가는 프랑스는 est une puissance é c 여전히 이제 세계적인 경제 대국이고 강제 경제 뭐 강국이고 강대국이고 un rôle clé dans l'économie e u r 해서 국제적이고 유럽 국제 유럽 경제에서 아주 키 역할을 여전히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됐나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은 도케로 어, 또 뵙도록 할게요. 어허부와!